12시 갑니다. 준비, 시작! 짝짝짝짝짝 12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시계가 있어. 시계가 있는데 어머니, 시계가 1시부터 몇 시까지 있어요? 12시까지 있죠. 그래서 요거를 박수로 한번, 우리 어머니들 시간 개념이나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박수로 한번 칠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1시면 자, 1시 이렇게. 하나, 둘, 1시 이렇게. 자, 2시는 자, 자, 2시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 3시는 어떻게 할까? 자, 그렇지. 한번 해볼게요. 3시. 3시라고 얘기해줘야지. 다시 한번 어떻게 하냐고요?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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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시. 이렇게. 오케이? 자, 4시 갑니다. 4시는 어떻게 할까요? 준비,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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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시. 그렇죠. 5시는, 어머니, 5시는 5번을 그냥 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냐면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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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시. 이렇게. 오케이? 자, 한번 해볼까요? 해보자. 준비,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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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시. 6시는 어떻게 하냐면 5시 더하기 하나. 그럼 6시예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하냐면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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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시. 이렇게. 어머니 기억하셨어? 되겠어, 안 되겠어? 자, 그러면 우리 어머니들 7시 한번 해볼게요. 7시는 어떻게 할지 한번 볼까요? 자, 7시 갑니다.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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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시. 자, 갑니다. 시작! 아무도 안 해? 아무도 안 해? 알았어. 그러면 제가 좀 도와드릴게. 그러면 박수라도 치셔. 준비! 7시 갑니다. 7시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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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시. 8시 갑니다. 8시 갑니다. 준비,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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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시. 어휴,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니밖에 소리 안 지른다. 자, 9시 갑니다. 9시. 어머니 9시는 어떻게 할까? 한번 해보세요. 9시 어떻게 할까? 9시 어떻게 해야 돼?
짝짝짝짝짝짝짝 그러면 9시 아니야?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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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거 10번인데?
10번이야?
자, 어머니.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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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게 9시잖아. 9번. 자, 갑니다. 준비. 9시 갑니다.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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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9시. 어머니, 그래도 9시 일을 소리 좀 해줘. 자, 10시는 어떻게 한다? 10시는 이거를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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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거 두 번 하는 거야. 오케이? 준비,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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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11시!
그렇지. 아유, 궁합이 맞아. 자, 11시 갑니다. 어머니, 11시. 그럼 어떻게 할까? 11시는?
짝짝 두 번 치고 또 한 번 더 치고.
그렇지. 어머니. 자, 갑니다. 머리가 점점 업그레이드 돼 가고 있는 것 같아. 준비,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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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11시. 아니지.
각자 시계들이 달라. 아유. 자, 어머니. 12시.
12시.
12시는 어떻게 해야 돼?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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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시. 이렇게.
가만히 있어. 짝.
자, 준비. 갑니다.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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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시. 어머니, 1시부터 12시까지 갔어. 그죠? 그러면 우리 어머니들, 자, 이제 문제 들어갑니다. 그러면 한번 해보셔야 돼. 자, 4시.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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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시.
다시. 자, 어머니, 4시면 몇 번 쳐야 돼? 4번 쳐야 되는데 어머니 몇 번 쳤어?
4번 치면
해봐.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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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몇 번이야?
5번인데? 다시. 어머니, 자, 3시 가볼게요. 3시. 3시 박수 쳐볼까요? 3시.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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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아니.
어머니, 그러면 짝짝짝짝 계속.
하나, 둘, 셋.
다시. 어머니, 간단하잖아. 세 번만 박수 치면 돼.
해봐.
그렇지. 어머니, 짝짝짝, 3시. 이러면 되잖아. 자, 2시 갑니다. 2시.
짝, 짝, 2시.
그렇지. 아, 자, 어렵게 갑니다. 7시 가볼까요? 7시. 시작.
짝, 짝, 7시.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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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자. 그렇지. 야, 한 명이라 되니까 너무 좋다. 자, 어머니. 자, 10시 가볼게요. 10시. 10시 갑니다. 자, 10시, 시작! 그렇지. 어미, 어미, 어미. 잘 된다, 잘 돼. 자, 마지막 12시 갑니다. 준비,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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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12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